내가 좀 한다, 아니가. 어? 내가 좀 하잖아. 어. 아, 십나발은 아니었어요. 예. 초반부터 구나발인데, 장인, 아, 그, 그 뭐라고 해야지? 장인 주문서인가? 그거 여러 번 발랐는데, 그게 안 떴잖아요. 그래가지고, 지금, 십나발 아니고, 아, 매력이 왔어.
비제이 최매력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나 턴 찍는 건데, 씨, 어떻게 내가 들어오냐, 턴이. 야, 야, 보스야, 빠지라. 보스야, 빠져. 아씨. 아, 다리, 씨. 야, 요번에는, 요번에는, 어, 보스 붙어도 안 빼고 그냥 칼 넣겠어. 왜? 내 피관리가 잘 됐어, 요번에. 예, 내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됐어. 아, 나한테 몸을 붙이면서 오겠다? 야, 씨, 턴이 또 이렇게 들어와 버리네. 아, 진짜, 돌겠네, 이거. 이거는 좀 아니지. 아하, 육, 야, 오 초다. 야, 야, 삼, 이, 일, 야, 제발! 좀, 씨발. 아, 이건 갔네. 이게 더 턴이 들어가네. 아이씨, 무복 있지?
제가 도울 일이라도 있을까요?
어, 무복 있네. 아, 턴이 연으로 도네. 아, 이거. 아, 유주 딸피였을 건데.
수다리 죽었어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
아유, 수다리, 스무 개 thank you 고마워, 수달아. 야, 수달아, 너, 뭐 이거 주고 그냥 나갔냐?
수다리 죽었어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이씨.
추천 감사합니다. 자, 다시 간다. 기다려라, 씨. 딱 기다려.
내가 이 세상의 모든 마법을 알고 있는 건 비밀이라오. <laughs>
어서 오세요. 좋은 날이죠?
여기 말고선 열두 시 자리부터 한번 가서 적들을 다 깨우고 와야겠어. 팔 층에서 꿀 빠는 애들 못 보지. 내가 낮에 얼마나 고생하는 줄 알아? 저 사람들 때문에? 어? 낮에 내가 팔 층 돌리다가 얼마나 수모를 겪는데 패드로 돌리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냐고. 와, 니들. 아, 씨, 무슨 턴이 뭐, 씨, 존나 잘 도네. 어? 턴이 뭐 이렇게 잘 도냐? 수호가 더. 열두 시에 분명히 누구 있을게요. 그지? 야, 구 일 또 있네. 구 일 또 있어. 구 일 또 여기서 돌리네. 까꿍. 마중 나와주는겨? 어, 나기사까지 네 명. 오케이. 나기사까지 네 명. 이게 얼마나 이득이야. 나 혼자 네 명을 아무튼 사냥을 못하게 만드는 거 아니야. 개이득이잖아, 나는. 나 계속 여기 있어도 나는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야, 여기서. 응? 야야, 나기사 일로와. 어, 도와줄 사람 없어, 이 양반아. 어? 지금 다 몹들이랑 싸우고 있어, 이 친구야. 이 친구야? 어, 나도 사냥할 거야. 나도 사냥하면서 할게요. 어, 쏘리. 자. 나기사가 들어올 거야? 너 여기 안 들어올 거잖아. 들어올 거야? 양빵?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네. 일로 들어왔다고 이거 길이. 야야야, 몹들이 막으면 안 되지, 씨. 이 새끼들이 몹들이 내 편이 아니었네, 이것들. 싸가지 없이. 아이 새끼들. 나와, 궁수. 그렇지.
아, 또 양빵이야, 씨. 양빵 낄 뻔했네. 아, 따 이거. 좆될 뻔했네. 어, 예. 오케이. 좋죠? 너 아주 좋지, 지금. 야, 피 안 단다. 야, 야! 야, 이제 보스 피 안 단다. 물약 회복률 맞췄더니 피 안 달아. 너도 좀 맞추라, 이거. 인간적으로. 별풍 받아서 뭐하니, 이런 거 맞추라고 별풍 주지, 사람들이. 어? 돈 주면 이 정도면 맞춰줘야 되는 거 아니가, 그거. 어, 오, 돌았어. 오케이. 오케이. 나기다 피 안 달아. 피 차고 있어. 오히려 피 차고 있어, 지금. 나기다 피 차고 있다. 응. 아, 저기 있네. 저기 있었네. 어, 이 대일? 자, 여기 있는 애들 다 뭐, 다 오라게? 오케이. 야, 유주도 그, 그거 작업은 안 했구나. 인형 작업은 안 했네. 이름 나오는 거 보니까. 어? 아따, 이 대일은 좀 빡시잖아, 인간적으로. 너희들 이 대일은 좀 빡세요. 응? 어, 또리, 씨. 어, 또 좋네. 거기서! 위치 바뀌었어.
Come on. 아이씨. 그거 안 나온다. 아이씨. 갇혔는데. 아, 내가 지금 몹 존나 많는데, 지금. 아, 턴까지 들어가면 어떡해. 어허. 유주베르. 유주베르. 야야야야야. 야, 유주랑 보스 둘 다 베르. 야, 유주 보스 둘 다 베르. 야, 나도 이건 베르 해야겠다, 그지? 야, 이 서큐가 너무 많다. 서큐가 너무 많어. 야, 유주 베르, 수영이 베르, 둘 다 베르.